비금. 자, 여기가 비금도 바닷가 펜션이고요. 어제 우리가 머물렀던 곳입니다. 이 집에는 펜션이 몇 개나 되네요. 대구 차도 이렇게 두 대가 운행되고 있습니다. 차 버스 두 대, 단체로 왔을 때 이게 버스로 운행해 주니까 되게 편한 것 같아요. 비금도 바닷가 펜션 010-3886-1250. 여기 주인 아주머니가 반찬 솜씨도 굉장히 좋았고요. 참 맛있었어요. 밥도 맛있었고 반찬도 참 맛있었습니다. 네, 이제 전복죽입니다. 전복죽. 해변을 달리는 차입니다. 해변 위에 모래 위를 모래 위를 달리는.
해변을 달리는 차다 진짜.
와, 신기하다.
이렇게 여기서 내려고 좀 걸어보실랍니까?
네.
야, 이거 지금 물어야다.
와.
근데 차는 이제 오기다 채울.
하나, 둘, 셋. 자, 어때요? 비금도 어때요? 너무 예쁘시네요. <laughs>
좋아요.
이거 전부 조개인가 알아요? 조개. 이거 조개야, 전부.
저게 그림을 그려놨어요.
세상에. 아니, 근데 어째. <laughs>
자, 셋만에 하나, 둘, 셋.
어. 판타스틱 가든. 환상의 정원. 여기는 환상의 정원입니다. 여기 어머, 그러네.
이게 수구야.
근데 6월 언제 핀다고?
6월 달에.
6월 달에? 6월 한 둘째 주 돼야 되겠네.
수국 축제가 이게 이만큼 송이가
나 수국이 좀 큰 줄 알았는데 얘는 아주만하네.
그치? 아니, 이게 커갖고 이게 아직 어렸어.
어.
야봐, 이렇게 이봐.
어.
야, 이렇게 나무로 목질화 되잖아.
어, 어.
지금 이거 새순이 이만큼 굵어져 갖고 키가 이만큼.
어, 어. 어. 6월 달까지 그게 키진다고 이게?
연화도에도 수국 가보고 엄청 좋고 연화도 진짜 가봐요.
어디? 연화도? 어, 어.
어?
너무 재밌다. 면 이런 게.
그렇네. 여기가 전남 고흥군 도동면 도동리.
너무 재밌습니다.
<laughs> 어.
이게 고흥군이다.
어.
전남 고흥군.
아, 고흥으로 들어가는갑다. 여기가 군으로, 그치요?
응.
어.
전남 고흥군.
어, 어.
나루도 있잖아.
어.
신안군 아니었나? 아니, 고흥이다요. 고흥군 해다.
아니 그러면 이 도초도는
고흥군에 나루도. 응.
아니, 아까 전에는 우리 거기는 신안군이었잖아.
그러면 신안 맞아 맞아.
여기는 고흥군으로 들어가?
그린 게네.
아, 아니다. 이거는 해남읍 거기서 기증받은 데는
해남에 왔네.
이거 다
같다.
아,
기증받은 나무래.
아, 이게.
기증받은 거. 아, 여기는 전남 해남군. 아, 해남 보험아.
아, 나무를 기증받은 그걸 해놨네.
그 뭐 쳐다봅니까? 뭐 쳐다봅니까? <laughs>
하늘 본다.
한 5시 반쯤
여기 폈을 때 모습을 화장실에 저렇게 사진으로 걸어놨는데 너무 예쁘네. 화장실이 너무 예뻐서 잠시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게 폈네. 야, 이제 피네. 이기네, 수국이. 아, 얘는 피네.
수국이 굉장히, 굉장히 나지막하네, 여기 수국은.
이 종류가 그런 거겠지.
아, 종류가. 우수상 받았대. 카사노바 영화 촬영지, 수륙 드라마 촬영지 1.9km. 와, 멋있다. 와, 아니, 바다가 너무 멋있네. 아니, 바다가 저 있는지 몰랐다. <laughs>
촬영인데.
저 바다 나오네. 저 바다 나오네.
설경도 저 있고.
아, 멋있다.
영희야, 이거 너무 좋아. 사진 찍고 가.
오!
주황색은 그 바뀔락 할 때다.
자, 신호등.
바람이 있지, 바람이 있네.
여기가 부천 바지락.
아니요, 아니요, 그냥 놔두세요. 제가 안으로 갈게요.
바지락죽. 이렇게 죽이 나옵니다.
저뚝 건너서 거기 영산강이 있어.
아, 저 뚝을 건너서. 오.
저게 물 이거 그거 조절하는 거. 저 위에서 수문 있잖아.
그러면 물이 져서 이래 들어온단 말이야.
그렇지. 저 영산강이 이어서 끝나는 지점이잖아. 저 뚝을 막아갖고 저어서 물 조절하는 거야. 어.
아, 통통 자전거도 있네.
한 3년 다니니까 이제 주변에 식성 가가지고 놔두고 집 놔두고 다른 펜션으로 놀러 가고.
이야.
내가 얘기하는 아무도 멀리 멀리 갔다. 어느새 두려우지 않게.